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구리 놀이터예요.
너구리 놀이터예요.
오늘 볼 게임은 티니핑 이름 맞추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여기 머리 안 밟아지네.
이, 아, 유행을 좀 따라, 따라가고 싶었긴 한데 그때 제가 못 맞췄으니까. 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?
하츄핑.
맞아, 얘 하츄핑.
내가 쓸게.
둘 다 쓰자. 먼저 하는 사람이 하추. 아, 나 영어로 했네. 하, 추, 핑. 하추치.
하츄.
하, 추, 핑.
내가 했어?
아, 하추핑이야?
응, 몰랐어?
나 하추핑인 줄 알아? <laughs>
나 이거 알아.
잠시만, 나도 같이 가.
하츄핑이야.
나 하추핑인 줄 알았는데.
아, 진짜.
하추핑. 예. 얘는 나 얘 알아.
포실.
포실핑. 포실핑. 얘 마초핑. 아이스크림핑.
아니야. 내가 맞출게.
얘 샤샤핑이잖아. 샤, 샤핑.
아, 나, 어?
내가 먼저 했지롱. 아, 미야, 미야, 미야.
야, 나 이거 알아.
여기도, 여기도 맞추고 가야지. 어?
어? 어, 나 어떡해?
얘 뭐야? 푸딩핑이야?
아, 내가 해줄,
얘 이름 뭐지? 젤리핑인가?
내가 해줄게.
아니, 이름 뭐냐고.
말랑핑.
아, 말랑핑이야? 말랑핑.
아, 지나가지 마.
야, 맞다. 어?
어? 어, 막,
나 얘 알아. 딱불핑이야, 얘는.
어, 맞아. 딱풀핑 누나가 쳐.
딱불.
딱불이 아니야, 탁, 딱풀.
아, 아, 딱풀. 딱풀. 딱풀핑. 예이.
나 얘는 진짜 모르겠네.
어, 뭐야, 얘?
나 얘 진짜 몰라.
사탕핑? 어, 지나가자.
어, 나 얘 알아.
나 안 가져. 나 안 움직여져.
어?
아, 움직여진다. 얘 이름 뭘까? 컨닝하자. 바네핑? 얌얌핑?
얌얌핑 아니야. 얌얌핑은 따로 있어.
삐짐핑? 삐짐핑?
아, 맞다. 삐짐핑이야, 걔.
나 컨닝했어. 나 얘 알아. 해핑이지.
내가 했어.
뭐야, 가자.
얘 뚝딱핑.
안 돼! <laughs> 아, 왜. 해핑. 가자. 뭐야? 얘는 뚝딱핑이라고?
했어?
예.
얘 노라핑.
노라핑? 맨날 노는 애야? 노라핑. 가자.
누나가 했어?
얘 샤샤핑이랑 닮았는데 되게.
아, 얘 뭐였더라? 그, 그 개잖아.
누구 누구. 그 아이스크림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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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인가?
아니야.
아, 아.
어, 얘 뭐였더라?
얘는 여기서 약간
아, 알겠다.
뭔데?
꾸레핑.
꾸레핑? 귀엽다. 꾸레핑. 꾸레.
했다.
뭐야?
어, 착해핑이다.
얘 왜 착해요?
착한 사람 도장 찍어주거든.
아, 그래? 착해 핑. 영. 나 너무 애기, 너, 나 너무 늙었나 봐. 이런 거 몰라, 왜. 얘 뭐지? 귀, 귀찮핑?
까르핑.
까르핑? 꺄? 르?
맞나?
핑? 아, 나 갸르핑이었었네.
어, 아닌데?
갸르핑 아니야? 그럼 뭐야, 얘는?
깔깔핑이야?
깔깔핑. 아니, 근데 꺄, 까라기엔 좀 졸려 보이는데?
아니, 얘 간지럼 하는 애야.
간지럼? 컨닝하자. 컨닝. 놀이핑?
아니야.
간호핑? 뜨개핑?
아니야.
나눔핑?
아니야.
홀라핑?
홀라핑 아니야.
뿌뿌핑?
아니라고!
뿌초핑?
아니라고!
아, 왜?
<laughs> 자.
어, 뭐야? 어, 친구 가자. <laughs> 얘들아, 가자!
오? 응? 뭐야?
아, 까르핑이잖아.
아, 난 또 까르핑인 줄?
얘는 당근핑이야?
북극핑.
아,
무셔핑.
무셔핑? 야, 우리 친구를 따라가지 말고 우리끼리 하자. 너 무셔핑 해.
무셔핑.
무셔핑. 아, 뭐야.
아, 잠깐, 핑을 해야지.
에헤. 아, 솔지핑.
얘는 뭐야? 솔직하게 말해야 돼?
아, 우리 그냥 이거 빌리 가게 하자.
솔직.
아니, 솔지.
솔지? 왜 솔찌야?
몰라.
솔지? 핑.
아, 사람이 더 많아졌어.
뭐야 이건? 나 얘 알아. 또너핑이야.
맞아.
또. 야, 우리 이거 삼십 단계까지만 가자.
응.
또너핑. 어, 이게 뭐야?
내가 칠게. 아,
놀이핑?
아잉핑.
아잉핑! 어, 포근핑이다.
아, 그래?
나 잘 알지?
아니, 저희도 푸딩핑이라 그랬어.
어? 포근핑 아닌데?
응?
포근핑. 어, 아니야. 아니잖아. 어, 뭐 사람들 왔다.
어, 뭐야, 사람,
사람들 해줘요.
이번만 지나가고, 아, 토닥핑?
아, 토닥핑! <laughs>
우리끼리 하자. 지나가고, 저 사람들.
이거 노란색이었는데?
아자핑.
아자핑? 아작핑. 예. 얘 파티핑이다. 확실하다.
맞아.
파, 티, 핑. 예. 오, 다음 퀴즈로 이동.
끝. 어?
아, 얘 뭐야? 푸딩핑이야?
맞아.
예. 푸딩핑.
패션핑.
패션핑? 패션, 패션.
패션
나도 약간 패션에 관심 있는데. 가르쳐주세요, 선생님.
핑.
예.
뭐야, 이거.
예.
지나와.
예. <laughs> 못했다.
빨리 와.
패션핑. 예.
샌드핑.
이거 왜 샌드핑이야?
몰라.
모, 샌드는 모래잖아. 모래핑이야?
<laughs> 아니.
모래핑.
샌드핑.
예. 얘는 뭐야?
눈꽃핑인가?
요아정핑. 눈꽃핑.
아니야, 눈꽃핑 아니야.
어, 여기, 어, 왔다. 누구? 해줘요. 힘내핑, 꽁, 꽁꽁핑?
어, 꽁꽁핑 맞죠? 어!
빙글핑?
빙글핑이야?
어, 빙글핑인가봐. 얘는, 얘는 왠지 나나핑일 것 같은데?
이미 했는데.
아, 그래? 나나핑 맞겠지 뭐? 아, 나나핑. 아, 영어로 했다.
<laughs>
나나핑. Let's go. 얘는 차, 차차핑?
아니야.
차가핑?
차가핑 맞.
엘사핑?
누가 나 여기 넘어와 버렸어.
응? 어떡해?
나 이걸 뭐 이렇게 했더니 됐는데?
에?
봐봐.
어? 나 영어로 되는데. 뭐야, 뭐 한 거야?
나 갑자기 넘어와졌어.
어떡해, 어떡해.
나 그냥 여기서 봐봐.
야, 나도 가고 싶어.
여기서 이거 누르고 이거 눌렀어.
어?
이거 누르고 이거.
이거 누르고, 이거. 어, 뭐야! <laughs> 와, 버그! 야, 모를 때 이걸로 넘어가자. 요요, 요요핑.
<laughs>
예, 우리가 삼십 스테이지에 왔어.
누나 이거 나 알아. 다조핑.
아무튼 우리 목표는 삼십이잖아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맞추도록, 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많이 공부해서 오자.
응.
안녕.
안녕.